Hello everyone. Welcome to this lecture today. 오늘 이 강의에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공부할 영어의 내용은 국내의 어학서들, 영문법이나 이런 데서 전혀 가르치지 않는 내용이지만은 우리 어느 정도의 격식성이 아주 엄격하지는 않은 그런 경우의 글이나 일상구어체에서 많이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It is. 그 다음에 that 절의 구문인데요. 부정문으로 많이 사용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not을 이렇게 괄호에서 넣어서 적어드렸습니다. 이 구문이 뜻하는 것은 앞에 오는 진술의 그것이 왜 그런지를 이유를 설명해 주는 표현이거나 그것의 의미, 앞의 진술의 의미를 부연 설명하다 이렇게 표현하죠, 국내에서. 그래서 elaborate 하는 그 살을 더 붙여서 설명해 주는 그런 구문입니다. 그래서 the point is that 요지라는 거는 뭐다? 음? 또는 the reason is that 뭐만 하는 게 이유다. The fact, the truth, the case is that 절. 또는 it was because 그것은 뭐뭐 때문이었다. 뭐뭐이니까 뭐 그런 이유를 나타낸다든지 그런 부정의 그러한 이유다. 그것 때문이 아니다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it means that으로 풀어 쓰거나 부정문일 때는 it doesn't mean that 뭐뭐라는 뜻은 아닙니다 라고 바꿔 쓸 수 있는 그런 구문입니다. 우리 국내 영어 교육에서 전혀 가르치지 않는 구문인데 일상적으로 많이 쓰인다. 그래서 오늘 예문들 여러분들 여러 번 읽으시고 중요한 예문 같으면 한번 받아 적어 보시고 오늘 훈련해 주실 거 부탁드립니다. 비교적 격식성이 낮은 글에서도 많이 사용된다. 그래서 뉴스위크라든지 타임지라든지 그런 시사 잡지가 격식성이 많이 떨어지나요? 그런 우리의 그런 엄격한 한국의 권위적이고 그런 공식적인 그런 문화보다는 많이 친근하고 일상적인 문체로 언어가 많이 표현됩니다. 그래서 소위 그 informal하다든지 슬랭이라든지 이런 표현들도 뉴스위크나 이러한 그 뉴스 매거진이라고 표현하죠. 그런 시사 주간지들에 많이 사용되는 거죠. 상대적으로 더 뉴욕 타임스 하면 약간 더 격식성을 더 갖춘 그런 문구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런 글을 쓰는 경우에도 어느 정도의 수준이 있는 데에서도 많이 보인다. 그리고 일상 구어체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그런 구문이에요. 그리고 이 표현은 부정문으로 사용되는 빈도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특별히 유의하시도록 그렇게 주목을 해 주실 것을 부탁드려요. 그리고 부정문으로 사용될 때는 it is가 생략되고 not that, not 앞에 오니까 n이 대문자예요. 이런 식의 표기도 자주 있습니다. It is가 생략되고 not that 무엇이기 때문은 아니다. 뭐라는 얘기는 뜻은 아닙니다. 라는 구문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that 절의 that이 일상체나 아주 비격식적인 구어체에서는 생략될 수 있지만 여기에도 어느 정도 무게를 갖거나 격식을 좀 갖추고 품위를 갖추고 해야 되겠다 할 때는 이 구문에서의 that의 생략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예문들을 함께 보실까요? 다음 예문을 보실까요? It is not that 뭐뭐라는 뜻은 아닙니다. We don't have enough space. 우리 미국인들이 이제 공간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은 아닙니다. 또는 충분하지 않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라는 뜻입니다. We have too much stuff. 문제는, 이야기는, 요지는, 이유는 우리가 너무나 많은 그런 물질을 갖고 있다. 그래서 집에 많은 걸 집어넣으니까 집이 커져야 된다는 거죠. Our culture says, 우리 문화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one is good, two is better. 하나는 좋아, 둘은 더욱 좋아. 그래서 the more, the better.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것이 우리 미국 문화가 우리에게 얘기를 해준다는 거죠. So, 그래서 stuff.